안녕하십니까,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함안에 왔는데요. 함안에 제가 이맘때 오는 이유가 아시겠죠? 함안에 오면 곶감이 정말 유명하는데요. 매년 되면 곶감 축제가 이곳에서 열립니다. 원래는 농장으로 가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함안체육관에서 함안 곶감 축제가 열린다 해서 와봤는데요. 와, 이렇게 멋있고 맛있는 곶감! 곶감은 원래 어린아이들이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고 하는 게 곶감이잖아요. 그 곶감을 제가 직접 먹으러 왔어요. 현장에서 시식을 해보니까 너무 맛있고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곳에 곶감, 맛있는 곶감을 사가는 모습을 보고, 이야, 함안의 곶감 축제는 나날이 발전하고 번창한다. 자, 함안 곶감 아셨죠? 올 겨울 설 선물은 딱 좋은 함안 곶감, 그 현장으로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왜 맛있어요?
아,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여향산 줄기.
네, 맞습니다. 여향산 줄기. <laughs>
인상 좋으셔서 진짜 잘 파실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하얗게
어떻게 해야 맛있다고요?
냉동실에 넣어서 바로 빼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하얗게 꽃이 피어야 맛있다고요?
네, 하얗게 꽃이 핍니다. 냉동실에 넣으면.
그 사람들은 하얗게 꽃이 피면 약간 다른 줄 알고 잘 먹는데.
아닙니다. 곶감의 진미는 하얗게 분이 올라와야 제대로 맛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바로 이거예요. 함안의 곶감이 맛있는 이유 아셨죠?
네. 네.
바로 이거예요. 이야, 함안 곶감이 진짜 맛있겠다 이게. 오.
<laughs>
이야, 이거 정말 맛있겠다.
드셔보이소.
네, 제가 직접 이렇게 시식을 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게 하얀 가루분이 있을 때가 더 맛있다는데 아시죠? 왜 그러냐면 그만큼 숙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밖에 안 나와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뵙네.
자,
이야, 올해 곶감.
아이고, 실패. 사세요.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자, 안 될 것 같이 됩니다, 이거. 자,
와서 엄마 오늘 판매 영업이 하지.
사세요.
판매.
아, 이거 실패. 자, 사세요. 사세요.
예.
어?
저쪽에서 이쁜 게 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다 내부 쉬고 왔는데 또 그만 내부 다 쉬고.
사세요.
자, 함안 곶감이 왜 맛있어요?
아유, 안 되겠다.
기온차가 심해서 예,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하고 예.
네.
사세요.
여향산 전기를 받아서 맑고 깨끗한.
여향산 전기를 받아서 깨끗하고 맛있습니다.
야, 빨간색. 와, 어제 한 거예요.
근데 어느 곶감이에요?
사세요.
예, 함안 곶감 농원입니다.
함안 곶감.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실패, 실패, 실패. 내가 날라오. 아이고, 실패. 좀 가까우면 되줄 거야. 기다리고 있어. 아이! 아이고, 실패. 자, 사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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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안 된다. 자, 차세요. 가자. 오! 아, 좋았는데. 전략이 좋았는데. 차세요. 야!
드세요.
이게 정확한, 속도입니다.
맛이 어떤가 보세요.
먹어봐도 됩니까?
예, 있으시.
네네.
실패.
여기 자기야.
몇 명 남았나요, 몇 명? 앞에 끌어주세요. 오케이, 거기까지.
정말 맛있겠다.
어린이도 해야 되니까, 어린이도 해야 되니까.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곶감.
예, 합니다. 오, 나이스. 오.
좀 맛이 어떠세요?
아직 안 먹어봤어요.
야.
드셔보세요.
먹어보고 얘기할게요.
드셔보세요.
타세요. 자, 타세요.
자, 맛이 어때요?
너무 쫀득쫀득하네요.
아이고, 실패. 자, 찹니다. 조금 넘었어야 되겠다 싶습니다. 자, 몇 명 안 남았습니다. 어린이 잠깐 기다려, 너희들은. 자, 타세요.
드세요.
와,
드셔보세요.
자, 한 분, 두 분 계속 맛이 있어서 끝이 없어요. 야, 이게 함안 곶감.
네.
와.
손이 자꾸 가요.
자, 손이 자꾸 간대요. 맛이 어때요?
네.
세 번째네.
맛이 어떠신가요?
때려, 때려! 아이고, 아유, 가져가세요. 그래, 좋습니다. 이렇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벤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다양한 이벤트, 초대 가수 남진, 설화수, 국감노래자랑 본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내일이 마지막 날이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오신 분들 내일 오셔가지고 즐거운 추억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